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범위는 결과적으로 수익률의 한계를 결정합니다. 한국 펀드와 해외 ETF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세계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똑같이 10년 투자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죠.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과 해외 펀드, ETF의 구조 차이를 가장 쉽게, 정확하게 비교해드립니다. 1부 한국 펀드 시장의 구조적 한계. 한국 펀드는 대부분 한국 시장 또는 제한된 해외 시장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특징은 이렇습니다. 원화 중심 투자, 동일 업종 편중, 글로벌 섹터 접근성 제한, 규제 영향으로 적극적 운용 어려움. 한국 시장은 규모 자체가 작고 섹터도 반도체, 자동차, 금융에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성장폭이 제한됩니다. 즉, 한국 펀드는 작은 시장 안에서의 선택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2부 해외 ETF의 자유도. 해외 ETF는 세계 전체를 투자 무대로 삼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ETF 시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투자할 수 있는 종류가 5,000종 이상입니다. 투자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유럽 지수, 글로벌 인덱스, AI 반도체, 헬스케어, 우주산업, 신재생 등 섹터, ETF 채권, 원자재, 부동산, 리츠, 심지어 대체투자 ETF까지. 즉, 해외 ETF는 투자하고 싶은 거의 모든 자산에 원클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3부 왜 한국보다 해외 ETF가 강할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장기 성장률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지수인 S&P500, 나스닥100, MSCI 월드. 이 지수들이 지난 30년 동안 연평균 7에서 10% 성장했습니다. 한국 코스피의 장기 성장률은 2에서 3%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태어난 시장 자체가 다르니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4부 환헤지, 노헤지 전략 이해. 해외 ETF는 환율 이슈가 있지만 이것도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환헤지 ETF, 환율 영향을 줄임. 노헤지 ETF, 장기적으로 달러 강세의 혜택. 시니어 투자자라면 목적에 따라 적절히 섞는 전략을 사용하면 됩니다. 5부 한국인 투자자들이 해외 ETF에 몰리는 이유. 최근 몇 년간 한국 투자자들이 해외 ETF에 대규모로 유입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한국 시장의 폭보다 해외 시장의 폭이 훨씬 넓기 때문. 삼성전자, 하나은행만 볼 수 있는 시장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까지 선택 가능한 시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결과적으로 장기 투자에서 수익률 차이는 크게 벌어집니다. 6부 실제 10년 수익률 비교. 예를 들어 2013년에서 2023년 10년 동안을 비교하면 코스피 약 30% 상승, S&P500 약 170% 상승, 나스닥100 약 380% 상승. 같은 기간을 투자해도 어디에 투자했느냐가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7부 해외 ETF의 장점 and 리스크. 장점, 글로벌 분산, 섹터의 다양성, 높은 장기 성장률, 낮은 비용, 리스크, 환율 변동, 시장 변동성, 미국 규제 변화 가능성. 해외 ETF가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 장기 성장률 관점에서는 한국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시장을 선택했는가입니다. 한국만 보느냐, 혹은 세계 전체를 보느냐? 이 작은 차이가 10년 뒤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3편 한국과 해외 연금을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